당신의 뷰티 공간 업그레이드. 예쁘고 실용적인 수납 아이템 추천. 화장대 위가 늘 어지럽나요? 깔끔한 공간을 꿈꾼다면 여기 주목. 3단 투명 화장품 정리함 베이지로 화장대 혁신의 시작이에요. 이 제품은 투명한 우아함과 베이지 색상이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루죠. 덕분에 여러분의 공간은 단번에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변신할 거랍니다. 모든 화장품을 한눈에 딱 찾기도 훨씬 쉬워지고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느껴져요. 사용해본 사람들은 디자인 덕분에 정리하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칭찬하더라고요. 친구나 가족도 보고는 바로 따라 살 수준이라네요. 내구성도 뛰어나고 수납력이 짱짱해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당신의 공간도 세련되게 딱 바꿔보세요. 손잡이 하나면 수납 끝. 자꾸 늘어나는 물건들 어디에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고민이시죠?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루시아이 라운드 투인원 수납함이에요. 손잡이가 있는 혼합형 서랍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끝내줘요. 다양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만능 수납함이라 효율적인 정리가 가능하답니다. 사용자들은 문구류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어서 아들이 스스로 정리를 하게 됐다고 해요. 또 커피 캡슐이나 티백도 깔끔하게 보관되어 주방에서도 완전 유용하대요. 이제 루시아이로 더 넓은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투명한 버터빛으로 화장대의 마법을 부리는 루시아이 대용량 화장품 정리함. 여러분, 화장대 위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지 않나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을 추천할게요. 세련된 모던 디자인의 대용량 수납까지 가능한 이 정리함은 다양한 화장품과 액세서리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매일 아침 준비 시간을 절약하고 싶다면 당장 사용해보세요. 실제 사용자들은 엄청난 수납력 덕분에 다양한 크기의 메이크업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했다고 해요. 또한 뚜껑 덕분에 먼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, 지금 바로 구매해서 깔끔하고 상쾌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.